독학 일본어 초급 2. 자, 오늘 ます형의 심화를 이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 배울 것도 굉장히 유용해요. 자, 오늘 배울 거는 ます형에다가 に를 붙이고 그 다음에 行く를, 가다에 行く를 넣을 거예요. 자, に는 조사를 배울 때 나왔었는데 굉장히 유용하죠. 뭐 시간, 뭐 존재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목적을 의미해요. 자, ます형에다 に를 붙이고 行く를 쓰면 뭔가를 하러 가다, 목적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ます형에다가 참고로 제가 여기다 짝대기 짝 그어놨는데 来に行く, 그쵸? 오러 가다. 좀 이상해서, 그쵸? 이거는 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해놨어요. 자, 반대로 来る도 쓸 수 있어요. 똑같은 구조에서 자, ます형에다가 に来る는 어떤 뜻이겠죠? 자, 뭐뭐 하러 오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来に来る, 오러 오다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굉장히 두, に行く, に来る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 자, 行きましょう 갑시다. 뭐 하러? 飲みに,飲みに行きましょう. 너무 마시다, 飲みます, ます 버리고 飲みに,飲みに行きましょう. 무슨 뜻일까요? 마시러 갑시다. 어때요, 여러분? 정말 편하죠? 자, また飲みに来てください.来てください. 와 주세요. 오세요. 이런 뜻이죠. また는 또, 다시 이런 거죠. また飲みに来てください. 또 마시러 와요. 마시러 오세요. 이런 표현이에요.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私もラーメンを 먹으러 왔습니다. 자, 食べる를 받아보세요. 私もラーメンを食べに来ました. 어때요, 여러분? 今日 새롭다. 新しい가 있죠? 今日新しい本を 자, 사다 買う買いに行きます. 어때요? 자, 저를 만나러 오세요. 会う私. 자, 私. 자, を를 넣고 싶은데 を 말고 만나다기 때문에 会う기 때문에 に를 넣어야 돼요. 私に会いに来てください.会いに来てください. 반말로 하면 会いに来て,会いに来て, 만나러 와, 만나러 와 이렇게 돼요. 보고 싶어요. 그럼 보다는 見る지만 그럼 직역이고 見たい 이러면 어떤 콘텐츠를 보고 싶은 거고 만나고 싶다라고 말해야 돼요. 어떻게? 会いたいです. 만나고 싶어요. 이렇게 보고 싶어요. 이런 뜻으로. 자, 일본어를 좋아해서, 여러분 좋아해서는 이유에 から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유에 から,おいしいから, 맛있으니까 이런 표현 から가 있긴 하지만 연결형만 써도 충분히 이유를 말해줄 수가 있어요. 자, 日本語が好きで 이렇게 日本語が好きで毎日勉強する니까 勉強しに行きます。日本語が好きで毎日勉強しに行きます. 하러 갑니다. 참고로 好き다는 가가 들어와 줘야 되죠. 오를 넣기도 해요. 뭐 시적인 표현으로서 뭐 이렇게 관용적으로 쓰긴 하지만 원래 규칙으로는 오 말고 가를 써줘야 돼요. 이런 게 몇 가지 있었죠. 好き다, 嫌い다, 上手다, 下手다, 得意다, 苦手다 이런 부분 나용의사 부분에서 다시 한번 보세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자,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うちに, うちに, 자, 놀러 오세요. 遊びに来てください.遊びに来てください. 자, 보고 싶어요. 아까 나왔었죠? 会いたいです. 자, 영어는 여러분 A가 이러시면 안 돼요. 映画 재밌어요. 面白いです. 보러 가세요. 자, 見る,見に行ってください.見に行ってください. 어때요, 여러분? 엄청 엄청 편하게, 엄청 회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来る,行く를 써가지고 이런 목적을 편하게 말씀해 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また明日です.